할렐루야. 더드림교회 온라인 가정예배에 나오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말씀하셨습니다. 이번 한 주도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주를 즐거워함으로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더드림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럼 찬송가 488장 찬양 부르시면서 2월 마지막 주 더드림교회 온라인 가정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밖에는 믿으리 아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에 닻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배울 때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여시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아멘.
하박국 제1장. 선지자 하박국이 묵시로 받은 경고라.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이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어찌하여 내게 죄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겁탈과 강포가 내 앞에 있고 변론과 분쟁이 일어났나이다. 이러므로 율법이 해이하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못하오니 이는 악인이 의인을 에워쌌으므로 정의가 굽게 행하여짐이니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여러 나라를 보고 또 보고 놀라고 또 놀랄지어다. 너희의 생전에 내가 한 가지 일을 행할 것이라. 누가 너희에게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리라. 보라, 내가 사납고 성급한 백성 곧 땅이 넓은 곳으로 다니며 자기의 소유가 아닌 거처들을 점령하는 갈대아 사람을 일으켰나니, 그들은 두렵고 무서우며 당당함과 위엄이 자기들에게서 나오며 그들의 군마는 표범보다 빠르고 저녁 이리보다 사나우며 그들의 마병은 먼 곳에서부터 빨리 달려오는 마병이라. 마치 먹이를 움키려 하는 독수리의 나름과 같으니라. 그들은 다 강포를 행하러 오는데 앞을 향하여 나아가며 사람을 사로잡아 모으기를 모래같이 많이 할 것이요, 왕들을 멸시하며 방백을 조소하며 모든 견고한 성들을 비웃고 흉벽을 쌓아 그것을 점령할 것이라. 그들은 자기들의 힘을 자기들의 신으로 삼는 자들이라. 이에 바람같이 급히 몰아 지나치게 행하여 범죄하리라.
선지자가 이르되,
여호와 나의 하나님, 나의 거룩한 이시여, 주께서는 만세전부터 계시지 아니하시니이까? 우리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심판하기 위하여 그들을 두셨나이다. 반석이시여, 주께서 경계하기 위하여 그들을 세우셨나이다. 주께서는 눈이 정결하심으로 악을 차마 보지 못하시며 패역을 차마 보지 못하시거늘 어찌하여 거짓된 자들을 방관하시며 악인이 자기보다 의로운 사람을 삼키는데도 잠잠하시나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사람을 바다의 고기 같게 하시며 다스리는 자 없는 벌레 같게 하시나이까? 그가 낚시로 모두 낚으며 그물로 잡으며 투망으로 모으고 그리고는 기뻐하고 즐거워하여 그물에 제사하며 투망 앞에 분향하오니 이는 그것을 힘입어 소득이 풍부하고 먹을 것이 풍성하게 됨이니이다. 그가 그물을 떨고는 계속하여 여러 나라를 무자비하게 멸망시키는 것이 옳으니이까?
하박국서는 비교적 단순한 이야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박국은 악인이 의인을 에워싸고 그리하여 율법은 무너지고 공의는 사라져버리는 현실을 살고 있었죠. 이러한 현실에 대하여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고 하나님은 하박국 선지자에게 대답하는 과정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거치면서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의 역사 진행에 대한 새로운 안목과 확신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안목과 확신을 잘 표현해주는 말씀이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로 요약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암담한 현실 속에서 상황과 상관없이 여전히 즐거워하고 기뻐하며 노래를 부르는 것이 무엇인지 오늘 하박국서를 통하여서 우리는 배울 수 있습니다. 하박국이 기록된 배경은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 패망하기 직전 주전 600년대 이전 어간이었던 여호와를 경외하는 요시야가 종교개혁을 시도했지만 예기치 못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개혁도 실패로 돌아가게 되고 왕권도 무너져서 남유다는 극심한 정치적 혼란에 빠지게 되고 도덕적 부패와 종교적 타락은 극에 달했던 시기였습니다. 의로운 사람들이 핍박을 받고 악인들이 득세하여 거짓된 정의가 횡행하는 망국적 행위가 곳곳에서 일어나고 불의한 일들이 끊이지 않던 시대적 상황이었던 것이죠. 하박국 선지자는 지금까지 알고 있었던 하나님에 대한 이해, 하나님을 향한 자신의 신앙이 마치 무기력한 것만 같고 신앙의 내용이 현실의 삶에서 전혀 통하지 않는 것만 같은 고통과 탄식을 하나님께 격렬하게 항변하고 탄원하고 있는 것으로 오늘 본문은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의 항변은 딱 두 마디로 요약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도대체 왜 이러시는 건가요? 하나님, 도대체 언제까지 이러시는 건가요?
그의 이러한 부르짖음의 내용은 하나님의 성품과 말씀과는 딴판으로 세상이 돌아가고 있다는 것이고, 이러한 현실에 하나님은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으시는 것처럼 모든 상황들이 이해가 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답답한 그 마음, 답답한 심정을 하나님께 토로하고 있는 그 하박국 선지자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이 믿고 있는 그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현실에서 아무런 힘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는 그 하박국의 마음을 잘 표현해주고 있는 대목이 오늘 본문 말씀 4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율법이 해이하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못하오니 이는 악인이 의인을 에워쌌으므로 정의가 굽게 행하여 짐이니이다. 아멘. 여기에서 율법이 해이하고 이 단어를 원어로 보면 마비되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율법이 마비가 되어 아무런 기능도 어떠한 작용도 역할도 하지 못하는 상태. 순간순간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 우리의 삶에 적용이 되어야 하는데 그 말씀이 적용될 여지가 전혀 없는 상태였다는 것. 이것을 율법이 해이하고 라고 하는 단어 속에 잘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전혀 적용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아무도 그 다스림을 받지 못하고 있는 시대적 상황 속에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한 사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박국은 이러한 시대를 바라보고 안타까운 마음을 품고 하나님께 찾아갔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하박국에게 있어서 지금 현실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은 없지만 무너져가는 세상, 무너져가는 교회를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찾아왔다는 것, 이것이 중요한 내용입니다. 하박국은 유다의 강포함과 현실의 암담함을 보면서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이것이 하박국 선지자를 통하여서 우리가 배워야 할 신앙의 모습은 아닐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가 어떠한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를 간구하지만 하나님의 응답이 더딜 때가 있고 하나님의 응답이 전혀 다를 때가 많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하박국 선지자의 기도와 하나님의 응답을 통해 사람의 생각과 다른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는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께 부르짖었다라고 하는 이 기도는 내 자신의 뜻으로 하나님을 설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뜻에 자신을 굴복시키는 과정임을 우리는 배우게 됩니다.
우리 모두 예수님께서 기도하셨던 것처럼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하셨던 그 예수님의 기도를 우리가 본받아야 하고, 또한 하박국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던 그 기도의 내용을 통하여서 우리가 어떠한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상황 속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우리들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은 없을지라도 그 문제를 놓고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것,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도전이자 또한 그 말씀에 힘입어 한 주간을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말씀의 의미들을 되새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더욱더 열심히 더욱더 간절한 마음을 담아 주님께 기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원합니다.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우리의 마음의 소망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받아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의 때가 언제인지를 우리는 정확히 모르지만 그때를 묵묵히 기다리면서 우리를 위해 일하시고 우리에게 놀랍게 응답하시는 주님을 더욱더 풍성히 경험하며 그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리고 주님을 기뻐하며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예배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일꾼으로 흔들림 없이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한 주간의 삶 가운데 임마누엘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을 온전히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기뻐함이 우리들에게 힘이요 능력임을 고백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